시작! 네, 안녕하세요. 현대백화점 황규성 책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어, 지난 토요일, 그러니까 십삼 일 십칠 시부터 진행되는 카카오톡 톡딜 어, 프로젝트 M의 트러커 사 종 태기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라이브로 찍고 있고요. 오늘은 이제 저희 어, 팀의 한상훈 선님과 함께 이 백오 사이즈 모델, 백 사이즈 모델의 사이즈감을 보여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거두절미하고 이제 일 번, 어, 품번 택 일 번인 이제 이게 보시면은 벙어리 모드인데 <laughs> 천이백 번, 뒷자리 천이백 번 일 번 모델입니다. 일 번 모델의 가까이서 한번 이제 핏을 보여드릴게요. 좀 팔이 길고 덩치가 굉장히 이제 운동을 해서 좋은 편인데 했을 때 느낌이 이렇게 팔이 좀 기니까 딱 맞죠? 딱 맞아요.
저는 팔이 굉장히 긴 체형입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그 이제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해서 우람한 체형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운동인들께서 입으셔도 충분히 커버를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운동 대신에 지방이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입을 수가 있다. 가슴 쪽에 디테일 보면은 네, 이렇게
색감은 제가 지금 입은 거랑 거의 유사합니다. 살짝 커스터드 베이지색의 체형이고요.
음. 좀 가까이서 이제 요 실물 백 사이즈 보여드리면은 어, 버튼 다운식으로 차이나 칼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소매 부분은 다 스냅이에요. 스냅. 스냅이 이 단으로서 조절이 됩니다. 지금처럼 만약에 팔이 상훈 선임처럼 팔이 길어도 혹은 짧아도 이렇게 은근히 걷어 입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걷어 입으시면은 이렇게 멋이 보이고 하면서 유시원이 아니라 좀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쪽에 이렇게 어, 입으신 셔츠라든가 이런 것도 슬쩍 보여주셔도 되고, 아니면 일부러 이렇게 단추부분만 걷으셔도 입으셔도 좀 나름 센스 있는 느낌으로 착장 연출하실 수가 있고, 등판 같은 경우는 특별한 디테일은 없습니다. 보시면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일자 조명이 좀 비쳐서 하얗긴 하지만 조금만 앞으로 와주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거. 그래서 등판 기장감은 엉덩이를 살짝 덮는 블루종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다 잠그셨을 때는 느낌이
근데 저는 좀 가슴이 좀 껴요.
비대가 있는 편이어서 어, 그래도 아예 안 잠기는 건 아니고 조금 낀다.
네.
그래서 조금 끼면은 살짝 열어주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기도 하고, 이쪽, 이쪽도 요 가슴팍에 있는 투 포켓 같은 경우도 다 스냅 처리로 돼 있어가지고, 어, 심플하게 주머니도 스냅으로 돼 있죠. 주머니 깊이, 주머니 깊이는 손 하나 들어갈 정도로 돼 있고 스냅이 돼 있고, 안쪽에 주머니 있는지 한번 확인될까요?
네, 주머니도 스냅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에도 주머니 한쪽에, 한, 한쪽에 있습니다.
안쪽에 주머니가
네, 깊이, 깊이, 깊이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있다. 요런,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주머니가 있어가지고, 어, 주머니에, 주머니 요거는 유일하게 스냅이 없어요. 나머지는 다 스냅이 있는데, 그래서 요런 디자인이다. 기본적인 디자인, 디자인이고 봄 재킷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얇기가 굉장히 얇아요. 어, 충전재 이런 건 없고 면에다가 그냥 여기 내피 하나 있는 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컬러는 옵션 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핏이 이렇게 나온다. 백오 사이즈 보셨고, 저는 이제 이 번 옵션에 백 사이즈를 입었어요. 네이비 컬러인데 이렇게 전부 다 스냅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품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삼백 번으로 뒤에가 끝나죠? 이게 옵션 이 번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어, 만약에 지금 이제 상훈사님처럼 백오 사이즈를 입는데 가슴이 좀 두터워서 어, 나는 좀 신축성이 있으면 좋겠다 하시면 이 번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번은 신축성이 좀 있습니다. 확실히 있어가지고. 근데 어, 요거는 약간 그 스타디움 점퍼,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야구 잠바에서 요 목 부분이 그냥 차이나로 떨어진다라고 보시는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오, 이거 확실히 여유 있네.
제가 갖고 있는 이제 시스템 업무에 이제 야구 잠바가 있는데 디테일이 얇기만 얇고 여기 손목, 손목 부분이 야구 잠바 이제 그 밴드, 시보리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런 게 없이 그냥 요렇게 스냅으로 돼 있거든요.
음.
그래서 검정색 느낌, 되게 미니멀한 느낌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뒷부분에는 여기 밴드가 요거 차이는 있네요.
굉장히 넥라인이 깔끔합니다.
여기 이 뒷부분에 여기는 이제 밴드로 돼 있어요.
음, 뒷면도 돼요.
어, 뒷면으로 이렇게 둘러져 있으니까 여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밴드가 있으니까 앞쪽과는 다르게 이제 신축성이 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소재는 폴리 소재의 느낌이 많이 나는데 좀 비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봄잠바니까 크게 두꺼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뒤에가 은근히 실루엣이 보이죠? 이렇게 망사처럼. 근데 어, 보이는데 또 막상 이제 이거 카메라상 그렇고 이렇게 보면 안 보이잖아요.
제, 제 손이 보입니다. 네, 맞아요. 실제로 보면은 안 보이고 이제 조명에, 조명이 비쳤을 때 이렇게 손이 보입니다.
약간 린넨 같은 느낌. 음. 이렇게 해서 이 손이 보이는 이런 느낌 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다고 뭐 망사나 이런 느낌은 아니고 카메라가 이제 다 소화를 못 하는데 그 조금 이제 많이 보이진 않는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시원하게 통기성이 잘 된다 라는 얘기겠죠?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봄 재킷으로는 최적화되어 있다. 삼 번 같은 경우는 백 사이즈밖에 없어가지고 저만 보여드릴 텐데, 요거는 소재가 이렇게 시어서커 같은 소재예요. 쭈글쭈글 쭈글쭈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초여름까지도 어떻게 보면 좀 커버하시 유지할 수 있는.
같은 같은 건데.
아니, 천삼백 번 옵션 삼 번이에요. 왜냐면 디테일이 달라. 집업, 집업이잖아.
음, 기네.
집업 느낌.
음.
근데 이 두 개 차이가 있어요. 이제, 이제 삼 번 요 옵션 같은 경우는, 삼 번 같은 경우는 이 집업이기 때문에 아, 공장 잠바 느낌이 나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번으로 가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어, 그래도 집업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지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삼 번을 선택하시는 방법도 상당히 방법일 것 같아요.
<laughs>
색깔은 이거 차이, 어, 좀 있어.
아, 근데 이 색감 차이가 있는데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오묘하게. 오묘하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느껴지시나요?
어, 이런 차이가 있는데 조명을 조금 찍어볼까요? 조명으로 보시면은 이런 느낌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 두 개 차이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근데 크게 이렇게 이것까지 미묘하게 구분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크게 그냥 베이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쉽게 밝고 이런 그 시어서커 주름이 있는 소재의 원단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집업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똑같이 스냅이고 주머니 부분 여기는 스냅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백칠십일 정도, 예, 백, 백 사이즈인데 엉덩이는 그냥 엉덩이 정도를 다 못 덮는다.
여기도 그냥
엉덩이 거의 상단에 위치한다.
거의 저스트한 기장의 블루종이라고.
혹은 음, 이렇게 막 하다 보면은 거의 허리 위로 올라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같이 이제 어 약간 단 백칠십 대 이러신 분들은 오히려 롱코트를 좀 안 좋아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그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사 번은, 마지막 사 번은 저희가 처음 봤을 때 우리 한상훈 선생님이 셔켓이 아니냐, 셔츠 자켓이 아니냐 라고 이제 말씀하셨었는데 그런 느낌이에요.
안녕하세요.
조금 조명 때문에 조금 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거 굉장히 편한데요?
이것도 원단이 시어서커죠. 딱 봐도 음.
이게 보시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굉장히, 굉장히 잘 나가요.
신축성이 이런 것들은 아, 오랜만이네, 오랜만에 남성이네요. 아, 제니퍼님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남성 저희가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많은 이제 상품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저희가 카카오톡 톡딜에 있는 제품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어서커인데 보통 시어서커가 재킷으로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아예 봄 trucker 그런 느낌으로 나오고 있어요. 컬러 부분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뒷부분을 보시면은 사실은 이제 셔켓에 가깝다라고 아까 말한 것처럼
네. 이게 이런, 이런 패턴입니다.
셔츠는 아니죠, 그렇죠?
보이시나요?
어, 이제 백화점 쪽에서 이제 많이 응대 받으셨던 분들은 짜그리, 짝짝이나 그런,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원래는 시어서커가 이제 여름용 원단입니다.
네.
그래서 음, 이게 이제 요철이 있어가지고 붙어도 이제 여기 공간이 좀 공기가 있어서 좀 더 시원하다 그런 느낌.
굉장히 시원할 것 같아요. 음. 네.
이어서 멀리서 보시면 이런 느낌인데 가까이 가면 원단이 이렇게 줄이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소매 부분은 이렇게 스냅으로 히든 스냅입니다. 히든 스냅 되어 있고, 그래서 역시나 이제 이렇게 우리 상훈선님처럼 운동을 좀 해가지고 몸이 좀 크신 분들은 이렇게 슬쩍 걷으셔가지고 야성미를 좀 보이시면 좋을 것 같고, 안, 예, 안쪽에 이제 이렇게 티셔츠를 받쳐 입으시면은 하나 더 풀어서 조금 더 멋있게 연출하셔도 되는데, 아까도 저희가 약간 셔켓에 셔츠 플러스 자켓의 디테일이라고 했던 것들은 이게 완전 셔츠는 아니에요.
핏줄, 핏줄요.
셔츠같이 스냅 단추인데 밑부분이나 이런 디테일을 보시면은 자켓에 가깝기 때문에 겹쳐서 입으시는 게 더 훨씬 멋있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여름용, 여름까지도 커버, coverage가 되기 때문에 안에 티셔츠나 이런 것들을 매칭하시면서 coordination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상원선님이 이렇게 그 coordination 한 것처럼 하의를 이제 검정색, 그리고 뭐 이제 요새 많이 신으시는 유알 삼이칠 요거로 신으시면은 충분히 멋쟁이로서 거듭나실 수가 있을 것 같다.
자켓에 가까워.
이게 이제 백오 사이즈예요. 원래 이제 백오를 입으시고, 그러니까 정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원래 백 사이즈 있는데 저는 이런 느낌.
저는 팔이 굉장히 긴 편이라서 사실 저한테는 조금 짧은 기장이긴 합니다.
음. 그럴 때는 걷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걷으면은 또 그 맛, 그런 맛의 멋이 있고, 저는 그냥 정 사이즈예요. 백 사이즈 있는데 조금, 그러니까 백이 조금 긴 편이긴 하죠, 상대적으로. 그래서 그런 다른 느낌인데 이렇게 소화하실 수가 있다. 근데 엉덩이 부분은 아무리 키가 커도 어차피 다 못 덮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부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 종 보여드렸는데 요게 이만 구천구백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니까 이거 보시고 지금 빨리, 어, 화, 화요일까지 진행되니까 빨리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음, 가격적으로는 거의 이제 환상적이니까 이렇게 보여드리고 방송 저희가 마치기 전에 한번 착장 마지막으로 또 보고요.
어, 이만 구천 원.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아, 개인적인 one pick 일 번.
네.
일 번. 일 번이 제일 봄 제품 같은 느낌이거든요. 뒤쪽에서 한번 전체로.
원단도 두, 원단도 두툼하고, 네, 봄에 입기 정말 좋은, 어디, 어느 컬러나 매치하기 쉬운.
음. 그쵸. 그래서 이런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방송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